사랑이 끝난 곳에서도 사랑으로 남아있는 사람이 있다.
가슴 가는 보여주고
이게 300분의 어르신들이 대학에 오셔서
내일 요즘 비가 좀 와가지고 날씨가 좀 많이 춥습니다. 감기 꼭 걸리지 마시고 건강 잘 지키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인사드리겠습니다. 동구의장 김재식입니다. 합격의 영광을 하신 여러분 축하와 우리 입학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우리 노인종합복지관의 우리 관계자분들, 직원분들 늘 고생하시는데 우리 감사하다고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립니다. 제가 작년에 이어서 이제 올해 또 왔습니다만, 작년에 제가 꼭 이곳에 실버대학에 올 때마다 즐겁고 건강한 노후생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저도 저희 동구군님들하고 함께 우리 종합복지관 열심히 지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늘 건강하십시오. 축하드립니다.
교육을 받은 순환 해설사분들이 양성이 되어 있습니다. 올려주십시오. 청장님께서는 아픈 지구에게 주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큰 목소리로 외쳐봅니다. 우리 모두 주사하여 주십시오. 큰 박수를 보내주시고 수건을 힘차게 흔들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특히 저녁에 캄캄할 때를 대비해서 보안등 역할을 할 수 있는 보안등
여기 이 LCD 나오는 것처럼 버리는 무게와
같은 경우는 TV 이후에 보상이 되는 장비 시스템입니다. 확인되면 카드를 넣어주시면 네네네. 네네. 잔액이 안 되는 거고요.
수기로 작성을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저희가 이거를 다 소프트웨어화 시켜가지고 우리 동그라미 온 앱에 포인트를 이제 바꿔 전환해주는 그런 식으로 저희가 바꿨습니다. 총 지금 여기는 1호점인데.
정말 우리 환경 문제가 사과값이 비싼 이유가 하잖아요. 그래서 오늘 그 세계 물의 날 행사를 맞이해서 이렇게 광주에서 이렇게 좋은 행사를 만들어 주셔서 저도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.
셋 하면 배를 띄울 거예요. 아셨죠? 자, 우리 같이 할게요. 하나, 둘, 셋! 배를 띄워주세요. 셋! 내일의 지구는